레이싱 모델 10주년을 맞이하여 2016 코리아 레이싱 모델 쇼 어워즈가 수원 야외음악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지난 15일 레이싱 모델 고 주다하씨가 교통사고로 운명한 가운데 이번 행사는 발인 날짜와 겹쳐 성대하게 열릴 예정이었던 레드카펫을 검은색 카펫으로 바뀌었는데요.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하는 가운데 고인을 애도하는 마음과 함께 열심히 행사를 준비해온 레이싱 모델 선후배들이 모두 열정적인 퍼포먼스를 준비했습니다. 2016 코리아 레이싱 모델 앤 어워즈는 2016 아시아 모델 페스티벌 in 수원의 일환으로 열린 행사로 수원시가 후원하고 코리아 레이싱 모델 그룹이 주관, 그리고 한국모델협회가 주최했습니다. 아시아 모델 페스티벌에 관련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아시아 모델 페스티벌은 11주년이 되었습니다. 아시아 25개국이 참여하는 행사로서요. 아시아 뉴스타 모델 콘테스트, 아시아 미 페스티벌, 아시아 모델 어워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유독 또 우리 모델협회 레이싱 분과도 10주년이 되었는데요. 금년에는 아시아 모델 페스티벌의 일환으로 코리아 레이싱 모델 쇼 앤 어워즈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행사 MC는 방송인 김시향, XTM 더 벙커의 정영진, 그리고 레이싱 모델 구지성으로 진행됐습니다. 시상식 사이에 레이싱 모델과 도그쇼, 목은정 디자이너의 한복 패션쇼와 스포츠 모델 슈퍼카 게스쇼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흥미를 더했습니다. 행사에 큰 기여를 한 김동근 수원 부시장은 자동차와 자전거 세일을 하는 많은 부분에서 레이싱 모델 역할이 크고 대안산업을 끌고 가는 핵심적인 역할이기도 하다며 자부했습니다. 또한 올해 수원 화성이 축성된 지 220주년을 맞이하여 오늘 이 행사를 통해 많은 분들이 함께 그러한 틈을 느끼는 귀한 자리가 됐으면 좋겠다라며 인사말을 남겼습니다. 이어 코리아 레이싱 모델 그룹 이현진 대표는 고 주다하와의 추억을 되새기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이현진 대표를 비롯해 행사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가슴에 검은 리본을 달고 고인의 마지막 가는 길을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애도를 표시하기 위해서 저희 레이싱 모델들이 이렇게 모두 가슴에 리본을 만들어서 달았고요.
시상식엔 장인영, 류지혜, 문세림 등 많은 레이싱 모델 선후배들이 참가해 레이싱 모델의 위상을 높인 모델에게 상을 부여했습니다. 반면 가장 인기 있는 레이싱 모델의 상, 스타 레이싱 모델상은 류지혜에게 돌아갔습니다.
평소 고 주다하와 각별한 사이로 알려진 류지혜는 수상소감 도중 고인을 생각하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레이싱 모델뿐만 아니라 배우 김정욱, 가수 후니아, 개그맨 양상국, 신인 걸그룹 헤이믹스가 참석해 더욱 자리를 빛냈는데요. 특히 개그맨 양상국이 레이싱 모델의 스타 개그맨상을 수상하며 큰 인기를 자랑했습니다. 네, 양상국 개그맨님 안녕하세요.
기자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지금도 연예인들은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우선
박성기 기자만 보면
예.
인터뷰 이렇게 응해주셔서 너무
무대를 또 보여준다고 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너무 감사.
<laughs>
이도 미인이 또 인터뷰를 해줘서 감사하죠.
자, 이 두 기자분에 대한
예.
아, 네,
수상이
예.
감사합니다.
예.
있었고요.
네, 이번 어워즈 수상식에서
자, 다음은
예.
최고의 개그맨상을 수상하셨는데 수상
<laughs>
그렇습니다.
소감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델 부문 공로상. 이 모델 부문 공로상은요, 역시 뭐 우리 회장님과 그리고 대표님께서 또 수상을 한 번 더 좀 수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일단 뭐 최고의 개그맨은 아닌 것 같은데 최고의 개그맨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그리고 요즘에 또 레이서로서 활동 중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더 최고의 개그맨상을 주지 않았나 싶고, 그에 또 부합하는 멋진 또 레이서 및 개그맨으로서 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좀 바쁘시긴 한데요. 공이 큰 분께 또 드린 상이다 보니까 두 분께서 다시 한번 좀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수고를 해주시면
<laughs>
화이팅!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의상 컨셉으로 이렇게 또 무대에 서게 되신 것 같습니다.
또한 신인 레이싱 모델들은 제1회 레이싱 모델 쇼 컨테스트 임명장을 받으며 열심히 활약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한복 의상을 컨셉으로 하신 건가요?
그중 대표로 수상 소감을 말한 레이싱 모델 지연은 자신만의 포부를 밝혔습니다.
보여주고 있는 그런 활동하는 모델이고요.
모델로서 앞으로 활동 포부에 대해서 간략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수상소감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모델 지연입니다. 저는 우선 신인임을 알려드립니다. <laughs> 오늘 이 자리에서 스포츠 모델이랑 그다음에 레이싱 모델 1기 임명장을 받게 되었어요. 근데 스포츠 모델상을 받았잖아요. 제가 또 이번 주에 사실은 일요일 날 WBFF라고 이제 머슬 대회가 있습니다.
네네.
거기도 출전 예정이고요.
아, 네.
그리고 지금껏 열심히 활동해왔지만 더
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모터쇼, 전시나 또 많은 이제 촬영 등을 통해서 얼굴을 많이 비춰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 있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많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두 분이 올라오는 대로 역시 네티즌 인기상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축제가 아니라 아시아의 모델을 중심으로 패션, 뷰티, 의료, 문화 콘텐츠 등의 관련 산업이 아시아에서 세계로 또는 세계에서 아시아로 연결고리 역할 목적으로 개최됐다고 밝혔는데요.
네티즌 인기상, 그만큼 이제 요즘 네티즌 분들의 어떤 그 팬심이 중요하게 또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자, 네티즌 인기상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자, 네티즌 인기상의 수상자를 우리 또 지성 씨가 발표해 주시죠.
한류 문화가 세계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만큼 한류 시장을 더욱 활성화시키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교통뉴스 엘레나 리포터였습니다.